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의사들조차 깜짝 놀랄 정도로 효과적인 치매 예방 습관 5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세요? 2020년 세계적인 의학 저널인 란셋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치매의 40%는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40%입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치매가 무조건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뭐냐 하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5가지 습관은 하루에 단 10분만 투자하면 된다는 겁니다. 10분이면 TV 광고 시간보다도 짧습니다. 이 짧은 시간 투자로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다니 정말 믿기 어려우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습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규칙적인 걷기 운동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 하면요. 정부 정책 브리핑에서 발표한 치매 예방 수칙에서도 1순위로 꼽힌 방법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일주일에 3회 이상 하루에 30분씩 걸으시면 됩니다. 30분이 부담스러우시다고요? 그럼 10분씩 3번 나눠서 걸으셔도 똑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아침에 10분, 점심 후에 10분, 저녁에 10분. 이렇게 하시면 하루 목표 달성입니다. 왜 걷기가 치매 예방에 좋은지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걷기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개선됩니다. 한마디로 뇌에 신선한 산소와 영양분이 더 많이 공급된다는 뜻입니다. 또한 뇌세포의 활동이 촉진되어서 새로운 신경 연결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신경가소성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뇌가 스스로 젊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고려대 구로병원 신경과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의 크기가 실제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운동만으로도 뇌가 커진다니요. 그럼 두 번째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이 뭐냐 하면요. 올리브오일, 견과류, 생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는 식단을 말합니다. 이런 음식들이 뇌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정어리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오메가3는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인데요. 한마디로 뇌세포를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견과류도 정말 좋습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에는 비타민 E가 들어있어서 뇌의 산화를 방지합니다.
산화라는 게 뭐냐 하면 쇠가 녹는 것처럼 우리 뇌세포도 나이가 들면서 손상되는 걸 말하는데요. 견과류가 이런 손상을 막아준다는 뜻입니다. 블루베리도 꼭 드셔보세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기억력 향상에 특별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루에 블루베리 한 줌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 습관은 인지훈련, 즉 두뇌 운동입니다. 우리나라 중앙치매센터에서 개발한 두근두근 뇌운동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신문을 활용해서 치매를 예방하는 인지훈련법인데요. 정말 간단합니다. 매일 신문을 읽으면서 다음과 같이 해보세요. 첫째, 큰 소리로 읽기. 둘째, 기사 내용 요약해보기. 셋째, 본인 의견 말해보기. 이 세 가지만 하셔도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또 다른 좋은 방법은 숫자 거꾸로 말하기입니다. 예를 들어 1, 2, 3, 4, 5를 들으면 5, 4, 3, 2, 1로 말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세 자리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시면 됩니다. 하루 10분만 이런 훈련을 하셔도 주의력과 기억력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퍼즐 맞추기, 스도쿠, 새로운 언어 배우기도 모두 좋은 인지훈련입니다. 핵심은 뇌에 새로운 자극을 지속적으로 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관리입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고혈압 환자는 일반인보다 치매 위험이 1.61배 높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1.46배 높고요. 이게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혈압이 지속되면 뇌의 작은 혈관들이 손상됩니다. 한마디로 뇌에 가는 도로가 막히거나 좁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뇌세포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줄어들어서 서서히 뇌세포가 죽어갑니다. 당뇨병도 마찬가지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이것이 뇌혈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먼저 정기적으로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세요. 혈압은 수축기 120, 이완기 80 이하로 유지하시고 당뇨가 있으시면 당화혈색소 7% 이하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콜레스테롤 관리도 중요합니다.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은 100 이하로 유지하세요. 이를 위해서는 기름진 음식, 튀긴 음식을 줄이고 섬유질이 많은 채소를 많이 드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습관은 사회적 관계 유지와 우울증 예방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우울증이 있으면 치매 발생 위험이 2배나 높아집니다. 이게 왜 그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울증이 지속되면 뇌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이 코르티솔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손상시킵니다.
한마디로 우울한 마음이 뇌를 직접적으로 아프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예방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람들과 자주 만나는 것입니다. 가족, 친구들과 대화하고 동네 사람들과 인사하고 취미 모임에 참여하세요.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으시다면 지역 경로당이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요즘은 시니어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웃음도 정말 중요합니다. 웃으면 엔돌핀이 분비되어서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하루에 한 번은 크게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주일에 3회 이상 걷기 운동. 하루 30분, 힘들면 10분씩 3번으로 나눠서 하세요. 둘째, 지중해식 식단. 등푸른 생선, 견과류, 블루베리, 올리브오일을 드세요. 셋째, 인지훈련. 신문 읽기, 숫자 거꾸로 말하기, 퍼즐 등 뇌에 자극을 주세요. 넷째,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정기 검진과 관리. 다섯째, 사회적 관계 유지하고 우울하지 않게 지내기. 이 5가지만 실천하시면 치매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의학 연구들이 모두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 식사 후에 10분만 동네 한 바퀴 걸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치매 예방의 첫걸음을 시작하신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뇌, 건강한 노년을 위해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가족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정보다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